안녕하세요. 컴스터디의 영쌤입니다. 오늘은 이 사진을 배경은 흑백 처리가 되고 액자가 들어간 듯한 이미지를 만들어 볼게요. 이 사진처럼 완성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 흑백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배경인데 대상은 자동차를 선택하고 반전을 하면 됩니다. 자석 올가미 툴이 있어요. 이 자석 올가미 도구를 선택하시고 옵션 바가 있는데 옵션 바에서 페더 가장자리 부드러운 정도값은 이 픽셀로 잡을게요. 이 픽셀. 그리고 빈도수는 낮게 하면 이 빈도수라는 게 자석 올가미 툴이 이미지 가장자리에 이렇게 외곽선을 착착 화소를 선택을 자석이 붙듯이 잡아, 그려주는, 잡아주는 역할을 하주, 해주는 툴이거든요. 근데 이 빈도수를 백 정도로 잡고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촘촘하게 화소를 정확하게 선택을 해줘요. 빠르게 그려도 얘네들이 그 화소를, 유사한 화소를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쭉 그려서 시작점과 만나서 클릭을 해주면 선택 영역이 잡히죠. 이렇게 미세하게 약간 덜 잡힌 부분은 옵션 창에서 이 추가하기 버튼, 선택 영역의 추가 버튼이라는 이 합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택 영역의 추가 버튼을 선택하시고 이 덜 잡힌 부분을 다시 이렇게 영역을 잡아서 그려주고 만나게 해주면 더하기, 추가가 돼요. 선택이 빠진 부분을 추가를 더 해줍니다. 이렇게 영역을 잡아서 만나게 해주면 더 확장 선택이 되고 이 부분도 만나게 해주고 이 부분 추가된 거는 쓸데없이 추가된 건 빼야겠죠. 그러면 여기 선택 영역 해제라는 선택 영역에서 빼기라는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이 더 추가돼 버린 부분을 만나게 해주면 그 부분을 빼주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선택이 되었어요. 이거를 선택이라는 메뉴로 가서 반전을 하면 이게 반전이 되지요. 컨트롤 쉬프트 아이도 반전의 단축키예요. 컨트롤 쉬프트 아이 해서 배경을 이렇게 단축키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색상을 흑백, 흑백으로 처리를 해볼게요. 이 선택된 배경을 흑백으로 처리하러 갈게요. 이미지 메뉴로 갑니다. 이미지 메뉴의 조정, 이미지의 색상을 조정하겠다. 이 안에 여러 가지 메뉴가 들어있는데 우선 흑백을 선택할게요. 그러면 배경을 이렇게 흑백을 처리를 해줍니다. 여기서 진하게 흑백, 뭐 연하게 흑백 이렇게 여기 조절바로 선택하시면 되고 확인을 누를게요. 자, 기본 흑백으로 처리를 했어요. 자, 선택을 해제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D. 자, 배경을 흑백으로 만들어 주었네요. 이 올가미 도구는 해제를 할게요. 그러면 선택 윤곽 도구로 와서 단일행 선택 윤곽 도구나 단일열 선택 윤곽 도구를 선택할 거예요. 이 도구들로 액자선을 그려 넣을 겁니다. 단일행 선택 윤곽 도구를 선택할게요. 자, 눈금을 꺼내서 눈금 간격을 일정하게 선을 잡기 위해서 눈금을 꺼내는데요. 보기 메뉴 가셔서 눈금자에 체크할게요. 그러면 가로 눈금, 세로 눈금이 나옵니다. 자, 가로 눈금 영, 여기 가로 눈금 영, 세로 눈금 영이 있어요. 영이라는 지점에서 두 눈금을 지나가서 클릭할게요. 이 세로 눈금자를 보고 영부터 두 눈금을 띄어서 클릭하면 두 눈금 띄어서 가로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시프트를 눌러서 또 하나 선을 그어줄게요. 눈금 하나를 띄어서 클릭, 그리고 Alt Delete를 해주면 도구 몸창 하단을 보시면 이게 전경색이고 이 뒤에 있는 색깔, 흑색깔이 배경색입니다. 흰 색깔 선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전경색을 넣어줄 때는 Alt Delete. 자, 색이 컨트롤 D로 해제한 다음 확인을 해보면 선 색깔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단에도 두 줄을 넣어볼게요. 거꾸로 여기 경계 부분 눈금을 봅니다. 이 부분과 여기 경계 부분에서 두 눈금을 올라와서 클릭합니다. 클릭. 자, 시프트를 누르고 한 눈금 더 올라와서 클릭. Alt Delete로 흰색 선을 넣어주고 컨트롤 D로 선택 해제를 해줄게요. 그리고 단일 열 선택 윤곽 도구를 선택하세요. 세로선을 넣어줄 겁니다. 그럼 세로 여기 위에 있는 눈금선을 볼게요. 영을 보시면 영에서 가로로 두 눈금을 지납니다. 클릭하세요. 그럼 세로선이 들어갔죠. 시프트를 누르고 한 눈금 더 지나가서 클릭. 그러면 세로선이 두 개가 들어갔어요. Alt Delete 흰색이 들어갔고 컨트롤 D 선택 해제. 그리고 마지막 여기 칠백이라는 눈금선에서 이 사진 우측 가장자리에서도 두 눈금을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두 눈금 들어가서 음, 여기 눈금을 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한 눈금, 두 눈금 지나가서 클릭. 시프트를 누르고 한 눈금 더 지나가서 클릭. 세로선 두 개가 또 들어갔네요. Alt, Delete 흰색이 들어갔고 컨트롤 D를 누르면 선택 해제. 그래서 어, 윗선, 아랫선, 왼쪽 선, 오른쪽, 오른쪽 선, 두 줄을 이렇게 처, 어, 색상을 넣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또 사각 선택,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를 이용해서 이 귀퉁이 사각형을 영역을 선택할게요. 자, 시프트를 누르고 연속 선택이니까 이 부분을 그립니다. 한 번에 색을 넣을게요. 자, 두 번째 여기 아래쪽 왼쪽 윤곽선도 그려주고 또 아래쪽 오른쪽 사각형 여기 귀퉁이도 그려 넣어서 Alt Delete로 흰색을 넣을게요. 그리고 선택을 해제해 볼게요. 컨트롤 D. 그럼 사각형이 이, 이쪽, 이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흰색도 들어갔네요. 여기다 다른 색을 넣으셔도 되겠죠. 다른 색을 넣는 방법은 전경색을 선택해서 색상 피커창에 뜨면은 여기다가 뭐 파란색을 넣겠다. 파란색을 선택해주고 확인해 준 다음 선택 도구로 이 귀퉁이 색깔을 이렇게 잡아서 선택하고 Shift 눌러서 또 여기 부분을 선택해 줍니다. 이 부분을 선택하고 또 이 부분을 선택해서 왼쪽 하단, 왼쪽 사각형을 선택하고 오른쪽 하단의 사각형을 선택해서 Alt Delete를 누르면 파란색이 들어가죠. 컨트롤 D에서 선택을 해제를 했어요. 그래서 액자가 들어간 듯한 이런 표시 그림을 넣어 봤고요. 배경은 흑백 처리가 되었네요.